음, 우리가 지난번에 음, 여기까지 했을 거예요. Exposure하고 그 다음에 카메라 파라미터까지 했을 겁니다. 자, 그 밑에 보시면 Depth of Field라는 기능이 나옵니다. Depth of Field. Depth of Field가 뭐냐? 그러면 아웃 focusing 효과를 데스, 어, Depth of Field라고 합니다. 즉, 어, 인물, 그러니까 피사체를, 아니, 조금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피사체의 심도를 얕게 만들어서 주변 배경을 뿌옇게 흐려버리는 겁니다. 말이 너무 어려워요. 그냥, 어, 내가 지정한 부분만 뚜렷하게 보이고 나머지 뿌옇게 흐리게 보이는 그런 사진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영어로 아웃 focusing이라고 하고, 어, 우리나라 말로는 그냥 피사체의 심도를 얕게 한다라는 뜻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사진을 여기다 찍을 거예요. 카메라 여기 있고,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또렷하게 보이는 겁니다. 심도, 깊이란 뜻이에요. 깊이가 어때요? 얕아요. 피사체의 심도가 어때요? 깊어요. 그러니까 뒤에 배경도 잘 보이는 겁니다. 무슨 얘기인지 이해되시나요? 음. 피사체의 심도는 원래 조리개로 조절을 하는데 때때론 그렇지 못, 여기서는 그게 안 되니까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Make Group, 그 다음 이 안쪽에다가 제가 원을 하나 그려보죠. 반지름 백 밀리미터, Push and pull, Triple click, Make Group. 자, 카피, 음, 오백 밀리미터 곱하기 열 개. 그러면 이렇게 열 개가 쭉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자, 여러분들도 이렇게 만들어 보시죠. 자, 그 다음에 보시면 여기 Depth of Field를 활성화시킵니다. 그럼 defocus라고 하는 항목이 있습니다. 뿌옇게 흐려지는 정도를 나타내는 숫자입니다. 만약에 얘가 일이 돼버리면 다 뿌옇게 돼버려요. 뿌옇게 돼버립니다. 그래서 얘를 한 영 점 팔에서 영 점 칠 정도 주시면 심도가 많이 얕아지고, 그 다음 소스요. 여기 보시면 Fix Distance가 있고 카메라 타겟이 있습니다. 자, 오른쪽에 보시면 여기 포인트 있죠? 얘를 이용해서 심도의 위치를 지정해 줍니다. 누른 다음에 여기 마우스에 보시면 이렇게 커서가 따라다니죠? 클릭. 그러면 거리가 자동으로 들어옵니다. 자, Render.
그러면 포커스 효과가 들어가요. 자, 다시 한번 볼까요? 숫자를 조절해 주시면 돼요. 숫자를 영 점 오로 낮춰봤습니다. 그리고 다시 render. 그러면 전체적으로 피사체의 심도가 깊어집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숫자가 커지면 커질수록 심도가 얕아지고, 음, 숫자가 작아지면 작아질수록 심도가 깊어지게 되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어, 일반적으로 우리가 사진 찍는 것처럼 그렇게 흉내를 낼 수 있게 됩니다. 자, 한번 해보세요. 음, 그 다음에는 이제 vignetting 효과가 나옵니다. Vignetting이라는 건 뭐냐면 사진을 보면 이렇게 주변을 이렇게 까맣고 이렇게 동그랗게 해서 그 안쪽만 이렇게 잘 보이는 효과를 vignetting 효과라고 합니다. 렌더링을 하면 이렇게 보일 겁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 주변 있죠? 여기를 까맣게 보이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래된 사진처럼 보이게끔 하는 걸 vignetting이라고 합니다. Vertical lens tilt이라는 게 있, tilt라는 게 있어요. Vertical lens tilt. 이거 수직으로 늘리기란 뜻이에요. 어, 무슨 얘기냐면 이 값을 조금만 주세요. 많이 주지 말고. 그러면 렌더링을 하게 되면 이렇게 수직으로 이렇게 늘어납니다. 이렇게 수직으로 이렇게 긴, 지금 보이시나요? 다시 한번 볼까요? 이 값을 영으로 놓고 렌더링을 하게 되면 제대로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이게 제대로 된 모습이에요. 근데 일, 일로 놓고 렌더링을 하게 되면 얘가 이렇게 길쭉해지는 겁니다. 자, 한번 해보시죠. 마이너스 일로도 한번 줘보세요. 그러면 값, 값이 이렇게 많이 바뀌게 될 겁니다. 기본값은 영입니다. 기본값은 영이에요. 마이너스 영 점 오. 똑같이 들어가네요. 자, 그 다음 그 밑으로 보면 Safe Frame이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Render Output에 보면 Safe Frame이 꺼져 있을 거예요. 그죠? Safe Frame이 뭐냐면 렌더링을 할 때 화면상에 나오는 구간, 무슨 얘기냐면 다시 한번 볼까요? Safe Frame을 켜면 이렇게 화면에서 여기 까만 영역들이 나오는 거 보이시나요? 음, 여기는 렌더링 되고 요만큼은 렌더링 되지 않는 영역을 말합니다. 근데 문제는 이 Safe Frame을 켜놓고 파일 메뉴에 export, export를 하시면 나중에 문제가 생깁니다. 이렇게 나와요. Safe Frame이 그대로 찍혀서 나옵니다. 무슨 얘기인지 되시나요? 음, 여러분들도 한번 해, 확인해 보세요. Safe Frame을 끄고 export 해 보시고 Safe Frame을 켜고 export 해 보세요. 그러면, 어, 확실히 알 수 있고 화면상에 위아래 혹은 좌우에 렌더링 되는 구간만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떤 걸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 아, 여기만 렌더링 되는구나, 여기만 출력되는구나, 이걸 우리가 화면상에서 확인할 수 있는 게 Safe Frame입니다. 자, 그 다음에 보시면, 음, image height width가 나옵니다. 이미지의 가로 세로 크기요. 근데 그 아래 보면 aspect 라, 어, ratio라고 되어 있죠. 가로 세로 비율이요. 그러니까 십육 대 구 비율로 되어 있는데 눌러보시면 뭐 사 대 삼이라든지 오 대 사라든지, 보통 사 대 삼이 그림 비율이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천이십사, 천이십사에 천이십사에 칠백육십팔 정도 비율이면 그냥 노멀한 정도가 되겠죠. 팔백에 육백 정도, 이게 가장 작은 거고, 음, 칠백이십에 사십팔, 어, 여기는 다르게 나오네. 음, 이렇게 팔백에 육백, 뭐 천이십사에 칠백육십, 뭐 요 정도, 어, 이렇게 사이즈를 조절할 수 있게 됩니다. 출력할 사이즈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사, 오 대 사, 사 대 오, 네. 이게 이제 보통 종이 비율을 의미합니다. 네, 이제 여기 보시면 오 대 사가 종이 비율이고요. 음, 자, 오구사, 사이, 어, 사백칠십오 조금 더 크죠? 오구사에 사이공, 사백이십에 이백구십칠인데 조금 크죠? 비율이. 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사이공공. 그러면 에이쓰리 사이즈 크기가 됩니다.
다시 볼까요? 이구칠이잖아요. 에이포가 여기다가 십을 곱합니다. 그러면 얘가 에이포 사이즈 적당한 출력 사이즈가 됩니다. 내가 사진을 출력해서 사진처럼 보고 싶어요. 그럴 때 쓰는 방법이 바로 이겁니다. 보통 우리가 인쇄를 할 때 삼백 디피아이를 써야지 돼요. 해상도가 삼백 디피아이를 써야 되는데 이 정도면 대략 한 이백팔십 디피아이 정도가 나와요. 에이포 기준 이백팔십 정도? 보통 이 정도까지를 쓰시면 됩니다. 뭐 사백이십, 그 다음에 십을 곱해서 이렇게 주시면, 어, 사백이십이니까 에이쓰리죠? 에이쓰리 크기가 됩니다. 에이포면 이렇게 되겠군요. 자, 이해되시나요? 음, 여러분들이 외우고 있던 그 종이 크기 곱하기 십을 하시면 됩니다. 이거 옛날부터 쓰던 방식이고요. 어, 그러면 내가 조금 더 정확하게 보고 싶어요. 그러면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지금 이건, 음, 포토샵인데요. 자, New 버튼을 누르면 여기 나와요. 여기 프린트가 나옵니다. 프린트, 여기 보시면 에이포 사이즈. 자, 픽셀로 바꿔볼까요? 그럼 삼천오십 픽셀에, 아, 삼천오백팔 픽셀에 이천사백팔십 픽셀이고 resolution 해상도가 삼백 디피아이입니다. 가로 세로 일 인치당 삼백 개의 점을 찍을 수 있는 해상도. 이때 에이포 사이즈가 이 정도가 돼요. 근데 우리가, 제가 지금 설명한 건 이천구백이죠? 이천구백이니까 약간 작은 거죠. 한 사, 한 육백 픽셀 정도가 작은 거죠. 음. 예전에는 그냥 이렇게, 어, 외울 수가 없으니까, 이 숫자를 외울 수 없으니까, 어, 그냥 간단하게 그 에이포 사이즈 곱하기 십 해서 썼습니다. 음, 정확하게 하고 싶으면 이렇게 쓰시면 돼요. 이 사이즈를 넣으시면 됩니다. 자, 저는 일단 임시 렌더니까 천이십사로 놓았고요. 자, 그리고 렌더링을 하게 되면 네, 이렇게 크게 렌더링 되는 거 보이시나요? 자, 여러분들도 렌더링을 해보시죠. 자, 자, 세이브 이미지는 내가 렌더링한 걸 저장할 때 사용하는 게 세이브 이미지입니다. 내가 저장할 때 사용하는 거. 그래서 이렇게 세이브 이미지 걸어놓고 렌더링을 하게 되면 그러니까 고해상도로 렌더링을 하게 되면 메모리가 부족한 상태가 돼요. 그래서 내가 저장하기 위해서 저장하기 위해서 이 디스켓, 이 save image를 누르려면 컴퓨터가 다운돼 버린단 말이죠. 그러니까 애초에 렌더링 다 하고 저장까지 해주세요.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야 작업이 좀 더 수월해져요. 자, save image까지 한번 해보시죠. Save image 하는데 뭘로 저장할 것인지 여기 쭉 나와 있으니까 확장자도 한번 확인해 보시죠. 자, 그 다음에 어, 또 보시면은 어, 여기 애니메이션 부분이 있습니다. 애니메이션을 조금 해보려고 해요. 자, 음, 투시도, 조감도, 네. 제가 조감도를 하나 불러와 봤습니다. 자, 우리 했던 거죠. 그죠? 자, 여기서부터 제가 씬을 하나 저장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씬, 세 번째 씬, 자, 네 번째 씬, 자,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씬. 자, 이렇게 씬을 저장, 여러분들도 이렇게 불러와서 씬을 저장해 보시죠. 보시면 이렇게 위에 씬도 쭉 나와요. 일 번, 이 번 쭉 움직이는 거 보이시나요? 씬을 누를 때 이렇게 쭉 움직이는 거 보이시나요? 음, 이게 애니메이션의 기초예요. 시작과 끝만 지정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그 시간, 그러니까 시작, 끝, 시간만 지정해주면 그 중간은 알아서 계산을 해줍니다. 애니메이션은 어디로 들어가냐면 바로 여기, 자, 어, edit, 아니 카메라, 아, 어디지? 어, 여기 view에 있구나. 여기 view에 있네요. View 메뉴 맨 아래 내려가면 애니메이션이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여기 add scene, update scene, delete scene, next scene, previous scene 있는데 먼저 세팅이요. 설정 값에 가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Enable Scene Transition, 장면 전환하기 활성화 이 초. 첫 번째 씬에서 두 번째 씬까지 이 초. 이 초 동안 바뀌는 겁니다. 그 다음 scene delay 일 초 동안 멈춰 있다가 움직이는 거예요. 자, 그러면 애니메이션을 걸어보면 자, 이렇게 됩니다. 플레이. 자, 지금 계산하고요. 그 다음에 일 초 쉬고 이 초 동안 움직이고 일 초 쉬고.
되게 단순한 애니메이션 밖에 안 돼요. 어려운 애니메이션을 쓰려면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자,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죠. 자, 그 다음에 보시죠. 다시 이렇게 애니메이션을 들어갑니다. 렌더링을 하는데 제가 시간 관계상, 음, 사백에 작은 사이즈로 지정을 했고요. 음, 네, 오 대 사. 네, 사백이십오로 놨습니다. 세이브 이미지 체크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냉장고란 이름으로 저장을 했, 했습니다. 그 다음에 애니메이션을 체크해 보죠. 눌러보면 프레임 레인지, 내가 지정한 범위란 뜻입니다. 시작 프레임부터 끝 프레임까지, 시작 시간부터 끝 시간까지란 뜻입니다. Entire animation 그러면 전체를 뜻해요. 그 다음 모션 블러는 잔상입니다. 모션 블러 잔상이에요. 그러니까 잔상을 남길 거냐 말 거냐. 어, 전 잔상 안 남길 겁니다. 자, 그리고 렌더. 그러면 이와 같이 렌더링을 하는데 렌더링이 안 끝나요. 한 거 또 렌더링하고 한 거 또 렌더링하고 한 거 또 렌더링하고. 자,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죠. 왜 그러냐면 여기 이렇게 시퀀스 파일로 계속 남습니다. 이런 파일을 뭐라고 부르냐면 시퀀스 파일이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죠. 자, 시간 관계상 제가 스톱을 했고요. 보시면 이렇게 파일들이 이렇게 만들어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이렇게 계속 한 픽셀씩 누르면 돌아가는 거 보이시나요? 사진이에요, 사진. 이런 사진들을 뭐라고 하냐면 시퀀스 파일이라고 합니다. 이런 걸 시퀀스 파일이라고 그래요. 이런 걸 불러들여 가지고 애니메이션을 만듭니다. 어, 여기서 되는지 안 되는지 잘 모르겠는데 한번 해보도록 하죠. 프리미어 같은 데 보면 이런 시퀀스 파일을 이용해서 작업하기도 합니다. 애니메이션을 이렇게 시퀀스 파일로 만들 때 쓰는 게 애니메, 어, 애니메이션입니다. 자, 여러분들도 렌더링을 한번 해보시죠.
그 다음 보실까요? 자, environment에 보면 백그라운드가 있습니다. 배경이 있고 배경 일로 되어 있고 이렇게 눌러보면, 맵을 눌러보면 environment sky가 들어가 있습니다. 하늘 배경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얘를 누르면 이렇게 environment sky가 들어가 있습니다. 즉 하늘 배경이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 그 다음 지아이 값에 대해서는 지난번에 설명을 드렸을 겁니다. 그죠? 다 렌더링 할 때 지아이 값을 켜주셔야 된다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Material Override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거 재질 덮어쓰기란 뜻으로 내가 어떤 재질을 넣든지 간에 단색, 여기서 지정한 색으로 나온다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서 어, 여기 애니메이션 다 지우고 선택하고 삭제. 자, 그럼 이제 애니메이션 안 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재질을 하나로 넣어보죠. 제가 재질을 통째로 넣어봤습니다. 아이고.
제가 재질을 이렇게 통째로 넣었습니다. 나무 재질로 통째로 넣었고요. 렌더링을 하게 되면 자, 이렇게 나무 질감으로 제, 어, 렌더링이 들어가요. 이게 일반적인 거겠죠, 그죠? 그런데 Material Override를 넣게 되면 모든 재질은 다 여기서 지정한 이 재질로 적용이 돼 버립니다. 여기 사람도 그렇고 모든 재질이 여기서 지정한 재질로 들어갑니다. 여기서 내가 색상, 그러니까 다른 질감을 이렇게 지정해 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질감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테스트라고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럼 여기에 테스트가 올라오겠죠. 그러면 테스트 질감으로 전부 다 렌더링이 됩니다. 어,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죠.